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새벽부터 미러워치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과 함께 오버워치 대회에 밴 픽이 도입될 수 있다는 루머, 그리고 상점 로테이션 등 관련된 내용들을 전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미러워치. 오늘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십 시즌의 새로운 이벤트 모드 미러워치가 진행되는데요. 이 모드는 평행 세계관에서 진행되는 모드로 뒤바뀐 오버워치와 탈론, 그리고 다른 세력들의 영웅으로 플레이하는 모드고, 세력이 바뀐 만큼 영웅들의 스킬에도 약간의 변화가 적용됩니다. 변경된 영웅들의 스킬을 가볍게 살펴보자면, 둠피스트의 지진강타가 도약할 때 자신과 근처의 아군에게 추가 생명력을 부여, 파워블락을 쓰면 전방 공격을 막는 방벽이 생기며 일정 데미지를 막으면 로켓펀치가 강화,
건틀릿 충전 완료.
궁극기의 원래 효과에 더해서 아군에게 추가 생명력을 주는 효과가 추가, 라인하르트의 방벽 방패가 모든 발사체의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방벽으로 변경, 방벽이 깨지면 이동 속도가 증가, 기본 공격으로 데미지를 주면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패시브가 추가, 궁극기가 전방의 좁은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적을 넘어뜨리도록 변경, 자리아의 기본 공격의 우클릭이 일직선으로 관통하는 에너지 구슬로 변경, 방벽의 지속시간이 끝나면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밀쳐내도록 변경, 궁극기가 적을 밀쳐내는 중력 폭탄으로 변경, 바스티온의 기본 공격이 샷건으로 변경, 바스티온의 재설정이 근처의 적들을 드러내고 공격 속도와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로 변경, 전술 수류탄이 벽에 튕기는 폭탄을 발사해 적이나 지면에 닿으면 폭발하며 대신 자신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변경, 궁극기가 최대 네 대의 아군 절단기를 배치하는 궁극기로 변경, 에코의 점착폭탄이 유도 점착폭탄으로 변경, 에코의 비행이 전방으로 빠르게 비행하도록 변경, 광선 집중의 기존 효과에 적을 느려지게 하는 효과가 추가, 궁극기는 모든 쿨타임이 감소하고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궁극기로 변경, 솜브라의 해킹이 아군을 해킹해 아군의 공격 속도와 생명력이 증가하도록 변경,
Yesterday.
바이러스의 기존 효과에 더해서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고 해킹된 적에게 더 빠른 속도로 피해를 줄 수 있게 변경, 궁극기가 자신과 근처 아군의 생명력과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도록 변경,
다시 등장.
트레이서의 점멸이 기존 효과에 더해서 생명력을 소모해 추가로 쓸 수 있도록 변경. 데미지를 충분히 주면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적의 생명력을 흡수하는 패시브가 추가. 위도우메이커의 기본 공격이 충전된 발사에 맞은 적의 위치가 보이도록 변경. 맹독지뢰가 보호용 방벽을 설치하는 스킬로 변경. 궁극기가 적들의 약점을 강조해 표시하는 궁극기로 변경.
아기는 내게서 숨지 못해. 남긴 아무리 왜 이렇게 된 거요?
아나의 기본 공격이 헤드샷을 쏠 수 있도록 변경. 이 단 점프가 가능하도록 변경. 나노 강화제가 자신에게만 사용할 수 있고 받는 피해가 감소하도록 변경. 생체 소총의 아군의 치유량을 증가시키고 적의 치유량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추가.
내게 맞서보거라.
브리기테의 수리팩이 아군을 치유하고 생명력 흡수를 부여하도록 변경. 도리깨에 맞은 적을 끌어당길 수 있게 변경. 일정 데미지를 막으면 방패 밀쳐내기가 강화되는 효과가 추가. 강화된 방패 밀쳐내기를 사용할 경우 적을 불태우는 효과가 추가. 메르시의 공격력 증가를 받는 아군 근처에 있는 적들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효과가 추가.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
이거 아주 기분 좋은 거.
쓰러진 아군이나 적을 폭파시킬 수 있게 변경.
절대 회복할 수 없을걸요?
궁극기가 비행하면서 로켓을 발사하며 더해서 메르시의 기술들이 강화되는 궁극기로 변경. 젠야타의 조화의 구슬이 피해를 주면 치유량이 증가하도록 변경. 부조화의 구슬의 지속시간 동안 추가 피해를 주도록 변경. 적이 기술을 사용할 수 없는 차단장을 생성하는 궁극기로 변경. 그리고 이번 이벤트 역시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 도전 과제를 달성하면 배틀 패스 경험치와 함께 플레이어 아이콘, 프로필 카드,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의를 실현했다.
감정이 있으면 약점이 생기지.
두 번째로 그룹 제한 hotfix. 십 시즌에 적용된 그룹 제한 해제와 관련해서 약간의 hotfix가 있다고 하는데요. 변경된 내용으로는 이제 그랜드마스터 유저가 그룹을 맺을 때 세부 등급 삼 등급 내에 있으면 좁은 그룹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그랜드마스터가 들어가 있기만 해도 넓은 그룹이었는데 매칭 시간 때문에 이거를 조금 조정한 것 같고요. 며칠 동안 이 변화에 대해서 모니터링 하겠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대회 영웅 밴 도입. 이건 웹진에서 나온 루머인데요. 북미나 유럽 쪽에서 대회를 담당하는 페이스잇 쪽에서 바로 어제 대회의 영웅 금지 시스템을 구현한다는 내용을 각 팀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OWCS를 말하는 건 아니고 앞으로 진행할 e스포츠 월드컵과 페이스잇 쪽에서 여는 자체적인 리그에 먼저 적용하겠다는 것 같고요. 내용을 보자면 두 팀은 한 전장당 한 명씩 영웅을 금지할 수 있고 금지된 영웅은 상대 팀에게만 영향을 미치며 각 팀은 연속적으로 한 영웅을 두 번 이상 금지할 수 없다. 동일한 영웅을 동시에 금지할 수 있으며 따라서 두 팀 모두 나머지 전장에서 해당 영웅을 선택할 수 없다. 상위 시드를 갖고 있는 팀은 상대방의 선택에서 제거하고 싶은 영웅을 두 번째로 선택하며 각 전장의 패자는 다음 전장에서 해당 특권을 얻게 된다. 이 정도의 내용인데요. 웹진 쪽에서 관련된 루머를 직접 페이스잇과 블리자드 쪽에 물어봤는데 둘 다 직접적으로 뭔가를 얘기한 건 아니라서 일단은 루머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역 때문에 의미가 다소 다를 수는 있는데 금지된 영웅이 경기가 진행될수록 쌓여간다는 말인 것 같아요. 만약 이 의미가 맞다면 오버워치라는 게임에 부족한 영웅의 수를 커버하면서 게임의 흐름에 다양성을 주려고 고민을 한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고 진짜라고 해도 효율적일지는 해봐야 알겠지만 저는 오버워치의 영웅 금지가 지금쯤 넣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대회에서라도 이런 시스템을 테스트 해봤으면 좋겠네요. OWCS도 마찬가지고요. 네 번째로 이번 주 상점 로테이션, 한조의 전설 스킨으로 시즌 컨셉에 맞게 하시모토 가문으로 변한 한조인데요. 눈에 띄는 컬러와 가면이 인상적이고 팔에 있는 용문신이 호랑이 문신으로 변한 게 특징입니다. 젠야타의 전설 스킨으로 이것도 시즌 컨셉에 맞게 널색토로 변한 젠야타를 표현한 스킨이고요. 날카로운 디자인과 보라색과 흰색의 색배치가 눈에 띄는 스킨입니다.
기대가 컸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